누구신지 아세요?
누구?
잘할 것 같진 않아.
따뜻한 차를 먼저. 선배님 저는 녹차예요.
동네 형이라고 생각하고.
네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들.
이거 해도 되겠네.
시장님.
시장님.
아, 차로 갈 때 말 좀 걸지 마세요. 박영선장관. 남의 회사 준공식에는 저희가 왜 가는 거죠?
애템 애템 신이 나.
마무리. 어우씨. 오늘 동탄이네. 한 끼 십쇼 찍었던데 최근에.
동탄이 화성시지.
그렇지.
그래서 오늘 뭐 한다고요?
알바 하는 데서 데리러 오셨거든요.
오, 근데 어디 있어요? 어디? 잡상인 알바?
안녕하세요. 예.
네, 알바맨 한형구라고 합니다.
예, 화성시청의 윤여원이라고 합니다. 일단
근데 제가 이렇게 바로 가는 거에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양복 입고 설마 이상한 거 하는 건 아니지? 설마 밖에서 하는 일은 아니죠 오늘?
안에 반, 밖에 반.
아, 그럼 오늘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오늘은 수행비서 업무를 하실 거고요. 매니저 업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수행비서면 약간 요새 보좌관 느낌이네요.
네, 이정재 못 봤습니다.
보좌관 보셨나요? 아,
누구신지 아세요?
누구? 시장님 수행비서 알바를 맡게 될 알바맨 한영구입니다.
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잘할 것 같진 않아.
네, 시장님 오늘 일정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시장님실에서 임명장 교부 3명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오늘 힘펠 제로 에너지 팩토리 인증 사업.
이거 해도 되겠네. 더 잘생겨가지고 훨씬 잘할 것 같아.
그러면 제가
아니면 딴 보직 가면 돼.
여기서 제가 해야 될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따뜻한 차를 먼저. 선배님 저는 녹차예요. 네, 커피 드시죠.
아, 그냥 여기다 줘. 그 동네 형이라고 생각하고 화성에서 해야지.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들. 남의 회사 준공식에는 저희가 왜 가는 거죠?
어떠한 그 행사가 의미를 갖고 있냐. 근데 저기는 이제 우리가 공장 중에서 제로에너지를 처음 만들고 그건 상당히 의미가 있지.
네.
그리고 화성시에 세금을 내. 제로에너지 팩토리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잘하네. 근데 이거는 어떤 행사죠?
화성이 독립운동을 가장 공세적으로 한 장소 중에 한 군데이기 때문에 화성의 독립운동을 알릴까 하는 위원회를 만들었는데 금년도 사업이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해단식을 하는 거지.
네. 이제 뭘 하면 될까요?
시장님 식사하신 거 보시고 밥 먹으면 돼.
또 놀아요? 근데 그러면 시장님하고 같이 다니시다 보면은 시장님하고 같은 음식을 드시잖아요.
네.
한우 드시면 한우. 고충이 많으시네요. 웃으세요. 그리고 네, 3초간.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알바맨!
간단한 거. 누가 오세요? 내 개인적으로는 시장직은 날로 먹는 게 아니다. 아침부터 움직이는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하고 좀 많이 힘들다라는 생각을 좀 한 것 같아. 알바비는 줘야죠. 뭐야? 뭐야? 배지 약간 좀 있어 보이는데? 근데 이거 14K. 알바맨은 내년에 계속 볼 수 있나요?
그럼 계속 볼 수 있지.
야!